오늘 디플러스기아와 리브샌드박스의 경기가 진행되었습니다. 리브샌드박스는 꼴찌였던 농심에게 2대0 패배를 한 반면 디플러스기아는 광동과 DRX에게 각각 2대0 승리를 하여 디플러스기아의 완승이 예상되었습니다. 한편 리브샌드박스는 지난 경기에서는 버돌 선수 대신 클리어 선수를 출전시켰지만 이번에는 다시 버돌 선수가 출전했습니다. 반면 디플러스기아는 켈린 선수 대신 바이블 선수를 출전시켰습니다. 양팀 모두 갑작스러운 선수 기용에 놀라움을 표했습니다. 한편 쇼메이커 선수가 지난번 pentakill을 한 이후 방송에서 노래 한 곡을 부르기로 한 공약을 지켰습니다.
소연 15시면 맨날 말기 스위트 나이나.
이후 쇼메이커 선수는 만약 오늘 경기에서 POG를 받는다면 분명 한 소절을 시킬 것 같다고 걱정하였는데 이를 본 배혜지 아나운서는 꼭 시키겠다는 트윗을 남겨 쇼메이커가 과연 POG를 타게 될지 기대하게 했습니다. 그렇게 시작된 1세트, 디플러스기아는 럼블, 사일러스, AP 카이사를 가져가며 AP 비중이 지나치게 높은 픽을 골랐습니다. 경기를 보던 울프는 밴 픽을 지들 멋대로 하는구나라며 디플러스기아의 밴 픽을 평가했습니다. 실제로 사용을 먹었음에도 그다지 유리해 보이지 않았던 디플러스기아. 장로 한타에서 리브샌드박스가 장로 드래곤을 먹습니다. 하지만 데프트가 엄청난 피지컬을 보여주며 1인 군단의 위용을 과시하듯 상대를 괴멸시켰고 이후 바론을 먹은 뒤 게임을 끝냈습니다.
1대1 1대1 1대 깜깜했다가 1대1 하나 둘 셋.
그렇게 시작된 2세트, 불리한 시작을 한 리브샌드박스는 길을 잃은 듯 계속해서 우왕좌왕하며 사용과 바론을 허무하게 헌납했습니다.
어떡하지 우왕좌왕. 예.
그리고는 펀치 한번 제대로 못 벗고 허무하게 게임을 패배했습니다. 경기 후 데프트 선수는 인터뷰에서 바이브 선수에 대해 말이 되게 많고 베릴 조건이 선수와 비슷한 것 같다. 저희 팀한테 부족했던 면을 잘 채워주고 있다며 극찬을 했습니다. 쇼메이커 선수 역시도 콜 부분에서는 켈린 선수보다 많이 좋았다며 콜 부분을 특히 극찬했습니다. 한편 커뮤니티에서는 켈린이 라인전에 강점이 있다면 바이블은 과감한 이니시가 강점이라며 두 서포터의 비교 우위가 명확하다는 반응이 많았습니다. 한편 오늘 경기는 상대가 너무 약했기 때문에 평가가 불가능하다는 의견도 많았습니다. 한편 버돌 선수가 계속해서 부진한 폼을 보여주어 리브샌드박스의 팬들은 아쉬움을 드러내기도 하였습니다.